아, 망했네. 수비 수비 한번 볼게요. 이거 그냥 오만 원 주고 이거 사면은 아깝다니까 돈이. 이거는. 자, 안 사길 잘했네 그때. 그렇죠, 수비. 뭐야? 비에이라! 받아! 비에이라! 이게 뭔 개떡이냐? 이거 뭐냐? 여러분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비에이라, 내가 갖고 싶어하는 선수 비에이라가 나왔어요. 아, 아. 으아, 형님, 넥스 형님 감사합니다. 우와, 으아, 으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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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수가. 야, 근데 수비 부분에서 왜 씨엠이 뜨냐? 나 수비까지 안 와서. 아, 수비, 수비 팔, 칠십오 이상이었죠? 와. 빠밤, 빠밤. 후, 세레모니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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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Thank you, thank you. 어, 비에이라가 뜨다니요. 이게 뭐죠, 갑자기? 오, thank you. 자, 어, 스피드? 스, 아, 또 이거 또 기대하게 만드네. 잠깐만요. 스피드? 스피드? 아, 스피드? 가볼까요? 기대하지 맙시다. 하나! 그렇죠! 팔십 이상 넘고! 야, 씨, 이십 번 홍명보 아니야? 홍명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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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카 삼카! 삼카 홍명보! 대박! 미쳤다 이거! 삼카 홍명보! 우와! 미쳤다! 우와! 삼카 홍명보! 여러분! 우와! 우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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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카 홍명보! 이거 미쳤다! 미쳤어요, 여러분! 지금은 여러분 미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 우와! 우와! 삼카 홍명보! 우와, 이거 소리를 안 지를 수가 없네. 우와! 우와, 이거 뭐야? 우와! 이거 뭐야? <laughs> 우와! 야, 이거 뭐냐?
우와, 우와, 검은 사막네. 검은 박사의 팔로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복받을 거야. 힘이 없어. 힘이 없어. 우와, 우와, 미쳤어 이거. 에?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야, 비에이라도 나는 비에이라도 <laughs> 행복해 했거든? 야, 삼카 홍명보가 떴어. 와, 나 이거 오늘 기분 좋아지네 갑자기. 와, 대박이다 진짜. 야, 내가 사고 싶어 했던 선수들. <laughs> 갑자기 배 아프다고요? 센터백, 와, 내가 사고 싶어 했던 비에이라, 홍명보, 와, 다, 다 갖고 왔네? 홍명보 삼카 천육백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나 깜짝 놀랬다 진짜. 와, 나 진짜. 와, 와, 명보 형님. 명보 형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명보 형님 감사합니다. 제가 안정환이랑 이영표, 그 다음에 박지성을 욕할 때 홍명보 형님을 너무 욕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깊은 사죄를 드립니다. 레전드 형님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좋았어요. 아, 어, 야, 나 이거 미쳐, 미쳐버릴 뻔. 박수 세 번 시작. 후, 후, <laughs> 자, 레박, 대박이죠. 와, 나 진짜 미친 줄 알- 야, 나 이십 번 딱, 팀코리아 딱 이십 번. 내가 그, 어? 그, 홍명보 형님의 뒷모습을 딱 보는 순간, 야, 나 깜짝 놀랐습니다, 진짜. 와, 감사합니다.